오너라, 이 괴물! 빌어먹을 여기까지로군.
너는 타키를 어째서 자이온까지 대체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거야?
많이 늦었어, 이브. 자이온이 이렇게 된 건 결국 너 때문이야.
인간의 언어를 하다니.
이렇게까지 됐는데도 어째서 그분의 선택은 내가 아닌 너일까? 이만큼이나 증명했는데 어째서?
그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둔하기는. 하지만 널 그분께 보낼 수 없어. 너의 모든 걸 파괴해버릴 테니까.
인간?
저 얼굴 어디선가...
설마 레거시의 그 레이븐?
맞아요. 그 기록을 남겼던...
<laughs> 맨 얼굴을 보이고 말았군. 젠장!
사라졌어요.
괜찮아?
나보다는 자, 오르칼림을 하이퍼 드라이브 쪽이야.
오르칼림!
늦지 않게 도착했군.
이건
오르칼림, 몸이...
이게 내 진짜 모습이라네.
네?
난 인간이 아닐세. 안드로에이도스와 네이티브, 그 첫 융합체. 말 그대로 최초의 알파 네이티브라네.
그런...
과거에 난 무수한 살상을 저질렀었다네. 그런데 콜로니 폴의 여파에 휩쓸려 죽어가던 나를 사람들이 보살펴 주었. 싸워야 할 의미를 잃어버린 순간이었지. 알파의 힘을 봉인한 나는 지상에 남은 사람들을 규합해 자이온을 건설했네. 이들을 지켜주고 쉴 곳을 만든 것이 속죄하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마지막까지 정체를 숨기고 있었네만 레이븐을 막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네. 알파 코어는 전부 모았는가?
하나만 못 구했어요.
우주에서 잃어버렸어.
그런 게로군. 고맙네. 내 역할을 하나 남겨주어서.
마침내 네 개의 코어가 이곳에 모였군. 여기 마스터 코어일세. 이걸 가지고 엘더를 만나게. 그 뒤는 자네 몫이야.
모두 제대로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해.
아, 아니에요. 이브와 릴리 덕분에 이렇게 무사할 수 있었는걸요.
자이온 걱정은 말라고. 우린 재건의 프로니까 말이야.
모두들 고마워요.
이브님, 중요한 일을 하러 가는 거지요? 일이 잘 마무리되면 꼭 돌아와줘요. 응, 알았어.
전 먼저 준비하고 있을게요.
천사, 어서 와. 이제 정말 이 도시에서 아름다운 거라곤 너밖에 안 남았네.
유감이야.
<laughs> 그래? 새로 시작할 기회일지도 모르지. 여기 거지 깽깽이들한테도 나한테도. 그래서 이런 상황에 나한테 무슨 볼일일까?
잘가, 이럴 땐 나 같은 사람.
고마워. 네 사업에도.
선지자님, 파수대 전우들.
도시가 완전히 폐허로. 우린 이제 어떻게 살죠?
유감이야. 좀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아니에요. 선지자님이.
선지자께서 너한테 사명을 다하라고 당부하셨다고 들었는데 무슨 의도로 그러셨는지 모르지만 엘더 네이티브가 사라지면 이 잿더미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지. 운명을 넘어서 라면서 넌 성공하길 바란다.
그래.
이브님, 제가 할 수 있는 건 노래밖에 없어요. 이브님을 위해 노래할게요.
고마워. 내가 이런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천사님, 안녕하세요. 모든 게 엉망이 됐어요. 언니와의 추억까지.
미안해. 내가 늦지 않았더라면.
그래도 아직 언니의 기억이 곁에 있어요. 어떻게든 같이 일어설 거예요. 그게 마더스피어, 아니, 언니가 바라는 일일 거니까.
카야.
천사님이 저보다 더 힘이 빠지시면 어떡해요. 그러고 보니 소문을 들었어요. 무서운 네이티브를 상대하러 가신다고.
그래. 엘더 네이티브. 이 모든 일의 근본이지.
그게 죽고 나면 다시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거죠. 저도 힘 닿는 한 계속 도울게요. 저희한테 희망을 주세요.
그래. 고마워. 믿음을 저버리지 않도록 노력할게. 그럼 나는 이만.
저희 자매 고물상이 언니도
두말하면 잔소리지.
천사. 하지만 우린 다시 일어날 거야. 뭐.
디거, 뭐하고 있어?
이브, 안녕하십니까? 도시 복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고민은 끝났고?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폐허 속에서도 사람다운 삶을 누리려는 자들이 있어.
그래, 그래야겠지.
천사가 엘더 네이티브를 공격하러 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매우 위험한 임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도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고마워, 디거. 나도 최선을 다할게.
떠나십니까? 다시 오실 때까지 스포터 에너지를 이용해 주셔서 영광이었습니다.
영광이라니.
전 여기 제가 너무 작아 보이네요.
글쎄, 네
그런가요? 이브님도 운명을 넘어서 사명을 달성하고.
그래야지. 동료가 기다려. 잘 있어, 애냐.
이제 네스트로 가는 건가요?
그래야겠지. 근데 아담이 마음에 걸리는데.
그러게요.
오다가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 바이크의 배터리가 바닥났거나 한 건 아닐 테고.
바이크! 맞아요. 바이크예요.
응?
아담의 바이크에 위치 추적기가 장착되어 있다고 했거든요. 바이크를 버려야 될 경우를 대비해서 달아놨다고.
릴리, 어딘지 알아낼 수 있겠어?
물론이죠. 바로 출발할까요? 그럼 바로 정비 콘솔에 연결할게요.
떠날 준비가 되면 말씀해주세요.